삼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십에서 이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네, 오늘은 함께 유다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유다서는 예수님의 형제로 이제 초대교회 안에서 야고보와 함께 지도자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어, 당시 초대교회는요, 교회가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도전이 있었는데요. 그 여러 가지 도전들 가운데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기를 바라며 각 사도들은 교회를 향해 편지를 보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유다서도 그러한 맥락, 맥락 속에서 보낸 편지인데요. 유다는 편지를 시작하면서 이 편지를 기록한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어, 바로 삼 절에 나타나는데요. 어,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고 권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기록했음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 절부터 그렇게 권해야 하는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데요. 바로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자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교회 안에 들어와서 어떤 일을 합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는 뿌리부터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는 성도들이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 위에 굳게 세워지고 또 그 믿음을 흔드는 가르침에 대해서 힘써 싸울 것을 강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자들, 그러니까 교회 가만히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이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인지 어, 오늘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는 역사들을 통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하는 자들은 출애굽을 했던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 중에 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일 세대들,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 육 절에 나타나는 자기 처소를 지키지 않고 떠난 천사들은 어, 어, 사실 이제 유다서만 보면은 어, 무슨 의미인지 조금 살펴보기 어려운데, 이 베드로 후서 이 장 말씀과 비교해서 보았을 때에는 어, 이, 사, 이 천사들이 노아 시대에 사람의 딸을 취한 하나님의 아들들을 가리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셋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를, 그, 신, 그 신앙을 계승하는 어, 자리를 지켜야 하는데 자신들의 눈에 좋은 사람의 딸을 취했, 취했다라고 창세기에서는 표현을 하고 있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홍수로 심판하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을 최후 심판 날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칠 절에는요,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행위는 음란하였고요, 다른 육체를 따라갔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그들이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었음을 밝히고 있고요. 그들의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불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마치 자신들이 세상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땅을 믿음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들에게는 애굽에서의 삶이 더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다시 애굽으로 돌이켰던 자들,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신앙의 계보를 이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이루어야 하는데 자기 눈에 보기 좋은 사람의 딸들을 택해서 육체를 따라 행했던 노아 시대의 사람들, 어, 천사가 도시에 왔을 때에 폭력으로 그를 끌어내서 자신들이 원하는 음란한 일을 행, 행하려 했던 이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의 판단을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요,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비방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철저하게 육체를 따라 살아가다가 어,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 대해서 십일 절에서는요, 그들이 가인의 길에 행하는 자들, 또 삭슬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간 자들, 또 고라의 패역을 따르는 자들로 표현합니다. 하나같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그 육체의 소욕을 포기하지 못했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모두 멸망했습니다.
왜 이런 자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자들이 이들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기탄 없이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함께 먹고 있지만 그들 자신의 육체의 소욕만 따르고 있, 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애찬의 걸림돌이 됩니다. 어, 그들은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로 교회 안에 성도들이 어떻게 되든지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자신의 몸만 중요합니다. 구름이 잔뜩 끼어서 비가 올 것처럼 보이는데 비가 오지 않는 구름입니다. 겉으로만 요란하고 아무런 결과물이 없다는 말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 나무 같은 자들이다 어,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진흙탕물을 뿜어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흙탕물을 뿜어내는 물결은 어떻습니까? 그 물결이 치고 있는 호수를 그들과 똑같이 진흙탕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면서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어, 이것은 마치 밤하늘에서 순간 나타나서 예쁘게 떨어지는 유성우처럼 순간 반짝이지만 다시 캄캄한 암흑 속으로 사라져버릴 존재라는 것을 어, 표현합니다. 어, 유다는 상당히 많은 분량을 할애하면서 이 고, 거짓 교사들에 대해 상세하게 그리고 그들의 결과에 대해서 적고 있는데요. 그들은 어떤 결과를 갖게 됩니까? 예비된 하나님의 심판에 들어가게 될 뿐입니다. 주께서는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일과 모든 말을 통해서 그들을 정죄하실 것이며 그 결과는 절대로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우선은 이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힘써 싸워야 한다는 것이고요. 이런 자들은 이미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반드시 있을 것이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그 안에서 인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분열시키는 자들에 대해서, 성령 없이 행하는 자들에 대해서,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에 대해서 끝까지 인내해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거짓 교사들이 우리의 믿음을 아무리 흔들지라도 그 위에 굳게 설 것을 권면합니다. 또 성령으로 기도하며, 거짓 교사들은 자신의 육체를 따라서 행하지만 성도들은 성령을 따라서 기도해야 한다라고 가르쳐줍니다. 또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우리에게 담보내 주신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할 때에 우리의 믿음 또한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영생에 이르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릴 수 있게 됩니다. 어, 사랑하는 부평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가만히 들어온 이 거짓 가르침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날 이 시대를 잘 살펴보면요, 우리의 믿음을 희석시키고 완전히 다른 믿음이 되어버리게 만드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거짓 교사들이 어, 그런 역할을, 교회 안에서 이 잘못된 어, 지도자들이 그런 영향을 많이 끼쳤는데요. 요즘에는 이 미디어가 너무나도 많이 발달되어서 유튜브나 인스타, 페이스북 같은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믿음 아닌 것들이 마치 믿음인 것처럼 성도들에게 너무나도 쉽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마치 내 자신이 믿음의 주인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서 내 자신이 믿음을 주관하도록 종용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고요. 또 교묘하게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을 우리가 스스로 주관할 수 있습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의 믿음의 주인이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호받도록 성령의 인도함 속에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거짓 가르침에 대해서 우리는 치열하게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그 싸우는 것에 있어서 또 거짓 교사들이 우리가 비방하는 말로 정죄하는 것이 아닌, 미가엘이 마귀와 싸울 때, 어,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 했던 것처럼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주께서 너를 꾸짖기를 원하노라. 이 방법으로 해야 합니다. 내가 판단을 내리는 것이 아닌 그저 주께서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를 온전한 길로, 올바른 길로, 주께서 원하시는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분명하게 기도하며 우리는 주님 한 분만을 붙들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믿음을 지키며 교회를 온전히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거짓 교사들은 또 거짓 신앙들은 어, 계속해서 끊임없이 교회를 분열시키고 무너뜨리려고 교회 안에 파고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힘입어 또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며 또 우리를 인도해 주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구하며 함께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거짓이 가득 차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나타내 보이는, 그리고 그 위에 굳건히 세워지는 참된 믿음을 온전히 나타내 보여주는, 보여주는 거룩한 주의 교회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가만히 들어오고자 하는 거짓을 잘 분별하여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지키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며 성령의 도우심으로 끝날까지 진리 가운데 행하는 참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